안녕하세요. 음, 국민연금을 이제 꾸준하게 납부를 했잖아요. 지역가입자 같은 경우는 개별적으로 이제 납부를 하고, 이제 직장가입자 같은 경우는 직장에서 자연스럽게 이제 일정 부분을 이제 음, 국민연금으로 자동 이제 음, 가입이 돼서 이제 금액이 어느 정도 이제 떼는 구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 꾸준하게 이제 납부를 했을 텐데, 이제 대부분 국민들이 국민연금 많이 가입되어 있고, 그래서 뭐 몇십 년간 음, 납부를 해가지고 이제 뭐 연금을 탈 때가 되면 받을 수 있게 국가에서 어떤 어, 보장해주는 거잖아요. 강제적으로라도 낼 수밖에 없는 구조로 그렇게 만들어서 이제 노후를 대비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건데, 음, 저도 구십 년대 초반부터 이제 국민연금을 꾸준하게 가입했습니다. 구십일 년도부터 이제 직장을 다닐 때부터 가입을 해서 지금까지 꾸준히 이제 추납제도도 활용하고 해서 납부를 하고 있는데, 어, 조기연금을 탈까 아니면은 음, 어, 저 정년 그 정년기에 탈까 좀 생각 중인데, 조기연금이 어떻게 보면 이제 음, 더 뭐 괜찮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요. 오 년 정도 미리 땡겨서 받는 건데, 그러면 이제 연금 액수가 많이 차감이 되고 감액이 되는 건 있지만, 그래도 미리 땡겨서 받음으로 인해서 더 그 상황을 경제적으로도 이제 누릴 수 있고, 미리 이제 한 살이라도 젊을 때 그걸 사용할 수 있다는 이점이 있기 때문에, 이제 소득이 이제 부족하거나 없는 사람들은 미리 땡기는 경우도 있고, 또 뭐 여유 자금이 있고 그런 사람들은 이제 어 정년기에 받는 경우도 있고 한데, 뭐 다 일장일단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나중에 또 늦춰서 받는 경우도 있고, 음, 그런데 개인마다 편차가 있고 생각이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어, 뭐 그 정, 정년기에 받거나 아니면은 미리 땡겨서 조기연금으로 받지 그 이후로까지 미루지는 않을 것 같고, 이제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기초연금하고 연계가 돼가지고 그 감액제도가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음, 사십육만 원인가 국민연금 그 이상 받게 되면은 기초연금이 또 많이 차감이 돼서 나오기 때문에 조기연금으로 땡겨서 받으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고, 어, 그래서 그런 이제 기초연금이랑 국민연금 이렇게 연계돼가지고 그렇게 이제 차감되거나 그런 것이 이제 개정이 돼서 변경되지 않는 한은 어, 국민연금에 대한 사람들이 이제 신뢰도가 많이 떨어질 것 같고, 이제 앞으로 이제 고갈이 되면은 연금 고갈로 인해서 이제 어, 받지 못하게 되는 경우도 있다 생각해서 사람들이 이제 국민연금에 대한 그 약간의 그 신뢰도가 떨어져서 빨리 받으려고 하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어, 그게 개정을 통해서 어떻게 변화되는 걸 봐야 되겠죠. 음, 그럼 좀 그것이 이제 건강보험료 같은 거, 그 다음에 기초연금, 국민연금 이게 다 연계가 돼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잘 보고 어떤 것이 유리한지를 잘 판단해서 최종적으로 이제 음, 개인적으로 유리한 쪽을 선택하는 게 좋겠죠. 음, 그리고 이제 국민연금 어, 보험료 지원은 지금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 이제 연금 국민연금공단에다 아, 신청을 대상이 되는 분들은 신청해서 그 어, 지원되는 부분의 혜택을 누리면 좋겠죠. 법과 제도가 굉장히 이제 계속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개정되고 뭐 수시로 이제 변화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상황을 잘 봐서 유리한 걸 선택하는 것이 좋겠죠. 뭐 하나 타려고 해도 거기에 연계된 법 이런 규제들 뭐 여러 가지가 다 얽혀있기 때문에 계속 변화되는 거에 관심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참 피곤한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가장 좋은 거 개인적으로 자기의 상황에 맞춰서 가장 좋은 때에 잘 자기가 계속 이왕이면 납부한 거기 때문에 잘 받을 수 있으면 좋겠네요. 네, 감사합니다.